당신의 온라인 거래 이익을 극대화하고 싶으십니까? 최고의 핀테크 솔루션을 원하시나요? 그렇다면 잘 오셨습니다. 금융거래의 혁신을 일으키고 있는 우리는 세계 최고의 핀테크 소프트웨어 플랫폼 제공 업체입니다. 온라인 금융거래 산업을 재창조하는 최첨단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우리의 시스템은 전 세계의 온라인 금융마켓을 지원합니다. 또한 365일 24시간 쉬지 않는 시장을 제공합니다. 이러한 크로스 플랫폼 솔루션들은 고객들에게 필요한 기능만을 선별하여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성공은 완벽을 향한 우리의 노력과 고객과의 목표 지향적인 협력을 바탕으로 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의 목표를 우리의 목표처럼 생각합니다. 이를 통해 여러분의 경쟁력을 높여줄 것입니다. 우리는 당신의 기대치를 언제나 넘어설 겁니다. 핀테크 혁신에 앞장서기 위해서 더욱더 매진할 것입니다. 우리는 관련 업계에서 가장 큰 IT 개발 센터를 운영합니다. 그리고 최고의 IT 전문가들만을 고용합니다. 그들은 최고의 경험을 만들어낼 경험과 경력 있는 사람들입니다. 우리의 솔루션은 온라인 거래와 게임 산업의 혁신을 가져다 왔습니다. 변화를 대비하면서 항상 솔루션을 미리 개발해왔습니다. 이런 대단한 업적들은 여러 엑스포와 박람회에서 최고의 핀테크 솔루션으로 여러 번 인정받았습니다. 더불어 ParagonEX의 최신 기술들은 간단함을 염두에 두고 개발되었습니다. 우리의 빠르고 유연한 API는 기존 시스템에 쉽게 적용 가능합니다. 기존 시스템의 적용 시간을 많이 줄여줍니다. 핀테크 기술 중에 최고를 원하시나요? 저희 회사를 믿고 선택해보세요. 현존하는 최강의 핀테크 솔루션 제공자입니다. 감사합니다.